네가, 네가 문 열어줘? 가자. 수영하러 왔지? 형아들이랑. 문 닫아야지. 아이고, 아이고. 또 봐, 또 봐, 또 봐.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또 보네요. <laughs> 아이고. 선생님이야, 선생님. 수영장아 잘 있었느냐. 일 년 만에 딱 보네요. 응? 일 년 만에. 또, 또 가르쳐 주신다니까 너무 고맙지, 얘들아.
발은 다리만
응? 선생님 안녕하세요. 인사했어, 너네도? 아우, 냄새야.
다리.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어. 안녕. 안녕. <laughs> 아니, 지, 어. 짖지 마. 목 아파. 너네 목 아프니까 짖지 마.
얘들아, 물안경.
물안경 빨리 하고 들어가. 선생님이 이번 주일에 네 번 가르쳐 주신다고 해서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뭐, 우와, 이게 생겼네.
원래 있었는데.
원래 있었냐? 할머니가 작년에 못 봤어. 어, 작년 딱 일 년 전에 얘 이거 배웠거든요. 그랬는데 예. 딱 일 년 전에 배운 솜씨인데 이제 힘이 세졌네.
나 이미 다시 와봐. 계단으로 잘했어.
또 와. 힘이 세졌어. 힘이 세졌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하이파이브. <laughs> 잘했대. 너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laughs> 너도 해. 그때 너는 애기였지. 넌 물놀이였지. 아이고, 형은 뭐 완전히.
아이고,
잘하네?
잘하네, 아주. <laughs> 하이파이브다.
근데 너는 똑같이 이거 없이 한 번 더 해봐. 아까 전에.
아이고, 선생님한테 제대로 배웠네. 잘하네. 일 년 물놀이 한 번씩 나갔다 오더니, 어, 힘이 생겼네.
오, 잘하네. 다시 와봐. 이제.
어,
종이처럼 이렇게 올라 일자로 가라앉히지 말고 옆으로 가라앉혀.
어, 잘하는데,
옆으로. 형아도 옆으로 당겨주세요.
어, 형아 힘이 많이 생겼다.
옆으로 더.
그치? 그치? <laughs> 아이, 형아도 저거 들고 잘한다. 그지? 너도 할 수 있어? 오, 아주 예리하게 쳐다보는데?
그렇지, 다시 와봐. 이제 계단으로.
응, 너도 할 거야?
이제
응. 응.
너는 두 번 할 때 숨 쉬고 한 번, 두 번, 세 번 할 때 숨 쉬고 한 번, 두 번, 세 번 숨 쉬고 한 번, 두 번, 세 번 숨 쉬고.
빨대? <laughs> 저거, 어, 저거 붙들고 너도 할 거야? 어, 어, 빨대야, 빨대, 물 빨대. 막대, 물 막대. 하담이도 그렇게 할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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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잘했어, 잘했어. 이제 잘했어. 이제 다시 와봐. 세 번 똑같이.
그래. 어지럽다. 너도 할 수 있어? 응, 너, 어, 너도 들어가서 할 수 있어.
일로 와봐. 옆으로 숨 쉴 때는 때는 무조건 약간 옆으로 숨 쉴 때는
이제 잘하는데 우리 하엘이도 이제 잘하겠구나. 앞으로 물에 귀가 안 돌아가도록 앞으로 딱, 어,
이거는 두 번 하는 거야.
응. 배영도 하고. 오.
다시, 다시 와봐 이제.
작년에 저 배영 마지막으로 배우고 끝났는데 일 년이 힘이 세졌어.
아, 다시 계단으로 와봐. 아, 지금 왼, 귀가 나오고 있지? 왼쪽으로 가는 거. 귀가 봐봐. 숨 쉴 때는 이렇게 숨 쉬어야 돼. 얘가 한쪽 귀는 무조건 물 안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봐봐. 잘했어. 개구리 숨도 배웠어? 어. 왜 안 배웠어? 배우는 대로 보여주라.
개구리 배영.
오, 잘한다, 형아도. 그치? 작년에 한 달, 응, 한 주에 한두 번씩 와가지고 딱 했는데 아주 그냥 폼이 다 잡혔네.
다시 와봐.
사실 저번에 배우고요. 놀 때는 이렇게 안 놀아서 이걸 많이 잊어버렸어요. 계속 그렇게 배운 대로 해야 되는데 물놀이만 하니까
그게 안 되지. 그래서,
아, 네.
알죠?
그래서 선생님이 필요한 거지.
<laughs>
응? 안 배운 것 같아서 선생님이 있어 배우는 거지.
그리고 하율이는 자유형 할 때요. 이게 고개 하긴 하는데 계속 하다 보면 어지러워. 이렇게, 이렇게 보나요? 하여튼 그래서 어지러워해서 많이 못해요.
아, 어지럽대요?
네.
어지러워.
네.
그럼 다시 한번 해보자, 이거.
그러니까 고개가 그냥 살짝만 이렇게 돌리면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위를 꼭 보더라고요.
숨 쉴 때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살짝 옆으로 하는 거야.
네, 그, 맞아, 그렇게.
한번 해봐, 지금. 그냥 상, 이 상태로 들어가서
너도 들어갈 거야? 그럼 엄마한테 기저귀 바꿔달라고 그래. 가서 기저귀 바꿔. 싫어? 왜?
봐봐.
무서워?
숨 쉴 때 턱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뭐가 무서워? 좋아. 발 벗고 기저귀. 응.
앞을 보면서 수영하면 옆으로 할 때 입이 안 나오거든? 입이 앞, 턱 집어넣잖아?
선생님 옆에 가지마, 하율이는.
앞으로 넣을 때 입이 나와. 턱 집어넣으면. 야? 턱을 이렇게 하면 나와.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어지러워지는 거야. 턱 집어넣어봐. 수영할 때. 그치? 등으로 수영해보자. 됐어? 이거 턱 올리고 엉덩이 올리고 턱 올려. 귀를 물 왜 뿌는 것도 다시 한번 해보자.
어, 하율이는 어떻게 뜨지? 아, 좋기 때문에 뜨구나. <laughs> 잘하네.
올리고.
하율이도 이제 선생님한테 배워야겠네.
더 봐, 이제.
뭐?
수영, 저거, 저거, 수영.
이거?
어, 어, 열심히 발, 발, 어, 발, 발 잡고 쳐.
한 번 더. 팔 올리고, 팔 올리고.
그러면 저리 가지 말고, 오빠들 있는 데로 가지 말고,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눈도 감아. 다 나오려고 하지.
선생님 지금, 선생님 오빠 가르치니까 네가 이쪽만큼만.
그 연습할 때 팔을 일자고 다리를 일자. 해봤던 선수들이 여기 있다고 여기 여기 이렇게
발만 담그면 될 거야.
아니, 이거 팔 끌지 마.
다 담그면 추우니까.
일자로 무조건 올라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일자로. 한 번 더. 팔로.
그러면 그늘에 있어. 햇빛에 있지 말고. 손 발만 감고.
해봐, 이거 해봐.
발만 담그면 발만 연습.
손가락 모으고, 손가락 모으고.
발만 연습.
손가락이 하늘, 하늘 보일 때 이렇게. 그치. 조금. 아니, 아니. 반대로 말고. 계속 해봐.
하율아 또 연습해봐.
일자로.
아이, 눈이 아파.
왜, 왜? 물이 들어갔어?
오른, 왼쪽도 손가락이 나올 때 어,
너무 꽉 조였어?
물안경.
어, 어떻게 바꿔야 돼?
너무 꽉 조였어?
그치.
느려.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뒤로 가는 거야.
불편한데 그, 아, 이거 아파.
너무 조였어?
아니, 너무 이렇게.
그럼 어떻게?
어? 이렇게 해야지.
먹는
응, 응, 응. 입혀, 입혀줄게, 할머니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